같이 나는 있고 최소 세 명. 낚아서 뛸게요.
아, 좀 멀다. 차 있나?
같이 나는 애 놓쳤고. 아, 온다. 최소 둘, 셋. 아, 취소. 둘, 셋. 크리카스 있고 적.
어. 이 집 털고 갈까? 아, 씨.
죽이 되든 밥이 되든 같이 뭉쳐야 될 듯. 총 없어도 아군 근처 파밍이 할 수 있으니까.
선생님, 여기 차 있어요.
창고 간다.
떨어져요.
파핑 창고 하나.
가시죠.
얘네 살짝 짤로 뺀다.
차 우리죠?
네.
네.
아니요. 모르겠다, 어딘지. 하늘에 안 떠 있어요. 다 내렸어요.
유리 우리 건가요?
예. 네. 그건요.
얘네 크리카스 뺐거든요? 근데 짤 돌고 우리 죽이러 올 거예요. 빠르게 털죠. 아마 파핑 대충 털고 애들 올 듯.
떡배 뭐예요?
상대 거.
어디서 자꾸 쏴야 되는 거야? 적한테?
왜 쏘는지 모르겠음. 적 확인.
<laughs>
하나 기절. 들어와 있었네 이미. 파핑이 하나.
네, 하나 저 내릴 때 같이 내렸었어요.
아, 오케이. 쟤 못 들었나 보네.
유리창 사 번이시죠?
저요, 저요.
확킬.
열받아서 달려들 텐데. 발소리.
사 번이요? 사 번 쪽으로 갈게요.
와, 뭐야! 깜짝이야. 와, 놀래라.
이 층이에요, 이 층?
예, 이 층이요. 아, 착각했어요. 앞집인 줄 알고. 아이씨. 야.
아, 이렇게 찔끔찔끔 나오는 게 더 귀찮은데.
그죠.
킬카스 버리면서 도브로 쪽으로 그냥 짤 파밍 돌자.
이 핑에 다시아 있어요.
그냥 걸어가도 될 듯.
야간, 야간이라?
차 소리 내면 빤, 뺀다는 거 아니까 얘네 여기서 시간 허비하게 하고 우리는 짤만 돌자. 도브로 쪽 적 있는지 확인이 안 됨.
서클 오고. 아, 여기 파밍할 시간이 없나? 파핑 좀 바쁘네요. 사 배 남고. 카고 남고.
에미사 있어요.
아, 배고파.
에미사 빨핑?
네, 주핑, 주핑. 예, 보정기 있어요.
네, 네, 필요.
옆집에.
일단 에미사 확인.
카우팔이 어디 있어요?
카우파 지금 파핑에 있어요. 얘 보정기는 어디 있다고 했죠? 옆집?
그 옆집, 옆 창고.
오케이. 보정기 확인. 들이 제거.
대탄 필요하신 분 없죠?
필요하긴 해요.
필요, 이 번도 필요해요.
수손 쓰실 분 없고.
갈 길이 머네요.
대탄, 대탄 안 가져가실게요?
일단 뭐
사소리.
차소리, 차소리. 다시야. 애들 오네요. 지나가네요. 도로 쪽.
눌러 간다.
저희도 갈게요. 에스알 소음기 버림.
네.
우측 리잔 리즈나 아이디. 저희는 서클링 각 보죠. 전에 교전할 동안 파핑까지 쭉 들어가야 될 듯.
차 간다. 코앞에. 파핑해. 다시야. 지나가고 총소리 쪽으로 가고. 집 들어갔다. 파핑 먹혔고요. 더 왼쪽으로 돌, 아 이거 돌아갈 수 있, 있나?
차 집에서 넘어갔는데? 삼 번 핑에서?
넘어갔다고요? 오케이.
네.
삼 번 핑 없다고요? 사운드.
그러니까 아까 그 차는 넘어갔어.
오케이. 이거 파핑 먹는 게 좋거든요.
삼백 방향. 승차 있는데. 아이씨.
파핑까지 빠르게 가죠. 교전하지 말고. 모, 모바트라이도 저기 있고.
칠탄 많으시.
파핑 빠르게 먹어야 되거든요. 빨리 가야 돼요. 교전할 시간 없어요.
차 소리. 오른쪽에 다시아 소리.
확인. 아, 이거 얘네가 먼저 먹으면 안 되는데.
와요. 지나가요.
빨리 오세요. 제발 지나가라. 오케이, 지나갔고.
<clears throat>
파밍 안 되겠다. 여기는 일단 클리어.
칠 탄 남으면 알려주세요.
네.
여기 삼십 발 있네요.
치크 패드 남고. 에이알 대탄 필요하고. 폭, 폭은 좀 가깝다.
창고에 칠탄 삼십 발 있어요. 앞에 집에 있네요.
오바트라도 저기 있었던 차! 같은 루트, 같은 루트.
사소리 뛴다. 도로 쪽. 예, 해안, 해안 두 대 맞았어요.
해안가로.
킬 뺏기시겠네.
아, 뺏겼다. 다 죽었어요, 걔들.
오케이. 리셋하면 바로 움직여야 될 수도. 할만하다 이거. 빨핑 근데 먹혀있는 게 문제인데.
뭐야. 한 마리 남았나? 연막 우리가 깐 거 아니죠?
네.
한 마리 남았을 것 같은데요.
한 마리 남은 건가 본데 그럼? 아니, 아까 앉아빠지고 바로 누워갖고
아, 다 죽은 것 같은데요?
다 죽은 거 맞죠? 죽기 전에 연막을 깠나 보네.
예, 예. 연막 까, 까는 도중에 죽은 것 같아요.
이 번 핑 쪽 집 조심하세요. 걔들 거기서 두드려 맞았어요. 백이십 방향 언덕 끝에 이쪽. 뭐 먹을 것 좀 있나요 거기?
어, 드링크는 제가 좀 먹었고, 예, 구상 좀 있어요.
시야가 더 중요할 때 지금 서클 오고 있어요. 서클 타면서 적 따라 들어오는 거 있을 수도.
소음기. 우리 거예요?
네, 이번 거예요. 예. 아씨, 나무까지, 씨.
서클 아웃 시야 체크 좀. 서클 오고 있어요 지금. 오바트라 방향 움직이면 안 보이고.
아씨.
빨핑을 어떻게 뚫느냐인데,
총소리가 이쪽에서도 계속 났거든요. 아까 쟤들 두드려 팰 때.
이거 그냥 빨리 붙는 게, 싸울 때 붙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.
네, 상대 싸울 때까지 일단 시간을 봐야 되는데 일단 붙어볼게요.
일단 계속 도핑하죠. 계속 도핑하고 돌 쪽으로 계속 돌 쪽으로 엄폐하면서 이동합시다.
해안가 따라서 붙어볼게요. 해안가 완전히 해안가 타면 시야각 안 나오겠다 쟤네한테. 천천히. 이번님 자리까지 한번 푸시해볼게요. 커버 좀.
내 쪽까지는 애들이 안 봐요. 근데 지금 백오십오에서 계속 싸우고 이쪽에 이 번 핑이 있는 것 같아요.
소룩, 스룩 홍, 소음기. 파핑 쪽 스룩 소음기. 이거 집 눈치 끝까지 보죠. 아, 근데 물 건너가 너무 오픈각인데.
일 번에 있어요. 머리 움직이는 거 봤어.
이거 코앞 집까지는 붙어볼게요.
아, 담벼락 확인. 파핑. 저 미니 사운드 파핑. 두 명. 에미사랑 미니. 교전 중이다 얘네. 일단 조용히 가볼게요.
동거하죠? 이거 동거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얘도 저 일단 모르니까 동거하는 게 나을 것
네, 우리가 더 유리해요. 오픈각. 이거는 써야겠다. 오케이. 이거 어쩔 수 없었고. 폭가봄.
와씨, 밖 뒤에 있었어요.
클, 클, 클. Clear, clear.
있어가지고 있어가지고 잡았어요.
Nice. Clear예요, 클리어. 동거, 동거인 죽었고.
예, 여기 여기 저희 다크랬고 이, in circle 해야 돼요. 도핑하시고.
음, 다시 안 하나 있네요.
오케이. 아, 갑바 다 깨졌는데 없나?
예, 갑바 조금 남은 거 있거든요. 이 렙, 이 렙.
오케이. 가야죠.
발소리. 발소리.
일 번님이요?
앞쪽에 발소리 났어요. 저기 뛰어간다. 앞에 세 명. 아씨, 자리 뺏겼다. 일 번 핑 쪽.
와, 씨.
더 가요? 우리 봤나 보다.
예, 봤어요, 봤어요.
파핑으로 돌아갈게요. 십구 초.
아, 이거 연막 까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.
히트.
이거,
바로 킬.
아, 폭 잘못 갔어요. 예, 그냥 갑시다.
이거 헤엄쳐도 돼요. 끄트머리 가서 그냥. 모를 것 같은데, 솔직히. 헤엄치면 모를 것 같은데.
어, 깜짝이야.
따기, 그냥 따개비 하면 될 것 같은데, 따개비.
깜짝이야.
히트.
수영 쓸까요? 일 번님?
아, 저기 쏴요.
얘도 가야 되니까 일단 가죠.
어, 배 뭐야, 배. <laughs>
이거 할만함. 서클인만. 왼쪽 뛴다. 파핑 뛰어요. 어, 파핑 쳐맞는다. 어, 보트 소리 내지 마. 집에서 우리 있는 거 알 거예요, 이제.
아, 이게 안 맞아? 아.
어차피 뭐.
연막 혹시 모르니까 까놓을게요.
어, 앞에 따개비, 다른 따개비. 바로 컷, 바로 컷, 나이스.
따개비 컷.
연막 혹시 몰라서 일단 까놓을게요. 뭐 위험하니까.
집 일 층에서 쐈어요, 지금.
이거 그냥 붙어줘요. 이 번님 안 걸, 이 번님 안 걸린 것 같으니까 한 명 붙어줘요.
오케이, 붙어.
페이크로.
아.
오.
아씨, 누워버렸네.
연막 까고 살려봄.
오, 나이스.
하면 딱.
문 열었어요, 일 층.
문 열었어. 일 층, 일 층, 일 층.
일 층 나옴.
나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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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
일 층 나왔어요.
담벼락, 담벼락, 담벼락.
나무.
나무 뒤, 나무 뒤, 나무 뒤.
나이스.
나이스. 살리면 된다.
클리어죠?
오.
나이스. 아, 서클 왜 이렇게 계속 도망가니? 우리 빼고 세, 일곱.
네, 바로 뛰어야 돼요. 힐 하시고. 연막 챙기고 바로 뛰어야 돼요.
길 뚫어 놓을게요. 연막 다, 아곤이죠?
네, 그래서 제가 미리 펴놨어요. 어, 화염병 날라간다. 제 일 평집이 있는 것 같아요. 와, 여기도 있네. 이 방향도 있- 있어요.
컷.
어, 나이스.
나이스.
연막 작업하고 들어오셔야 될 듯. 화염병, 연막 넘, 해우소 너머에서, 파핑에서. 해우소 쪽 바위, 파핑에 둘. 우리 빼고 여섯.
저 있다.
천천히.
본 것 같은데? 본 것 같은데?
일 번이 그 앞쪽에 있어요.
네.
아, 걸렸다, 걸렸다. 나이스. 기절. 아, 잘한다.
오케이, 나이스.
우리 빼고 네 명.
돌, 돌산에.
바위, 나무 상자, 나무 상자. 파핑 방향 나무 상자.
돌산에 있어요, 여기.
돌산, 돌산, 돌산.
돌산에도 있고.
바다 끝에.
자, 회복하세요, 회복하세요.
해우소 하나 기절. 확킬.
돌, 돌산 잠긴 거 아닌가, 지금?
돌산에 두 명 있는 것 같은데?
아, 같이 푸시해요. 어, 나이스. 어, 뭐
한 번이
돌산에 최소 둘.
안 죽었네?
해우소까지 푸시해볼게요, 저는.
이 새끼 못 나오는 것 같은데?
어, 뭐야, 쟤 어리, 어리버리하다, 쟤 뭐야? 어딜 저렇게 파밍하고. 와, 이 자리 좋다. 일- 일단은.
폭! 여기 연막.
저 새끼 잠겼어요?
연막 온다, 왼쪽으로. 하나 기절. 클, 클.
나이스.
나이스.
와. 아, 죽었어.
아, 다 잘하시네.